유엔의 SDG 10의 맥락에서 한국 사회가 직면한 노동 현실을 점검해야 할 시점이다. 전 윤석열 정부 시기 한국의 노동 환경은 명백히 후퇴했다. 2022년 화물연대의 안전운임제 연장 요구에 대한 강경 대응은 노동배제의 출발점이었다. 정부는 업무 개시 명령이라는 초유의 조치를 내렸고 건설노조에 대해서는 건폭은 건설노조 플러스 조폭이라는 용어를 동원해 사회적 낙인을 찍었다. 2023년 5월 양회동 강원건설지부 3지대장은 이러한 혐오 조장 속에 분신 끝에 생을 마감했다. 이는 노동자의 존엄과 생존을 지키려는 움직임조차 범죄시한 결과다. 노조 활동은 위축되고 비정규직은 더욱 취약해졌다. 고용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2023년 기준 비정규직의 시간당 임금은 정규직의 66.4% 수준에 그쳤으며 노조 조직률은 13%로 급락했다. 이는 노동자 간 양극화 심화와 조직화 권리의 위축을 뜻하며 이는 명백히 SDG 8번인 모두를 위한 지속가능한 경제성장과 양질의 일자리의 후퇴를 의미한다. 특히 노란봉투법으로 알려진 노동조합법 2조 3항 개정안의 무산은 구조적인 문제를 심화시켰다. 간접고용 노동자들이 사용자와 교섭할 수 있도록 하고 파업 시 과도한 손해배상 책임을 제한하려던 이 법안은 윤 전 대통령의 반복된 거부권 행사로 결국 좌초됐다. 이로써 공약으로 내세웠던 노동존중 사회는 사실상 폐기됐다. 노동권은 단지 경제 문제가 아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이는 기본적인 인권 SDG 16, 사회적 평등 SDG 10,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도시 SDG 11로의 연결고리이며 기후변화 대응 SDG 13, 교육기회 SDG 4, 젠더 평등 SDG 5 등과도 맞닿아 있다. 하루 10시간이 넘는 노동, 휴식 없는 산업 현장, 산업재해 속출은 지속가능성과는 거리가 멀다. 지금이야말로 전환점이 필요하다. 새 정부는 5인 미만 사업장 근로기준법 적용 확대, 정년 연장, 주 4.5일제 도입 등 근본적인 노동정책 혁신에 나서야 한다. 무엇보다 노란봉투법 통과를 시작으로 노동권 보장이라는 SDG의 핵심 가치를 정책에 실질적으로 구현해야 한다. 그래야만 포용적이고 지속가능한 경제 성장이라는 글로벌 약속이 공허한 수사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현실이 될 수 있다. 올해는 세계 노동 절 135주년이다. 한국의 노동개혁은 단지 국내 정치의 과제가 아니라 국제사회가 함께 가야 할 지속가능한 미래의 관문이다. 이상 미국신문사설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